행렬 A에 대하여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이용하여 다음을 구하시오. 일 번 A 세제곱. 케일리 해밀턴 정리에 의해서 행렬 A의 성분이 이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A 플러스 D의 값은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다음과 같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단위 행렬은 영 행렬이 됩니다. 이를 이용해서 양변에 A 플러스 단위 행렬을 곱하게 되면 곱셈 공식에 의해서 전개를 하게 되면, 그리고 이를 정리했을 때 A 세제곱 플러스 단위 행렬은 영 행렬이 되기 때문에 A 세제곱은 결국 마이너스 단위 행렬이 됩니다. 이 번 에이 오제곱 마이너스 에이 사제곱 플러스 에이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. 이때 A 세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단위 행렬은 영 행렬이 되기 때문에 A제곱 마이너스 A가 남고요. A제곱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단위 행렬이 됩니다.